여러분, 일본 가기 전에 저희 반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이세요? 애들이 지금 삼 대 삼으로 롤팟을 돌리고 있습니다. 따보! 오늘 일본 가기 일곱 시간 전에 입사 지원서를 최종 제출하였습니다. 저희는 출발합니다. 예. 문토스트를 먹었습니다.
배불.
첫 바다입니다. 예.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진짜.
슈베르.
뭐 먹을까? 아, 음식이 왔는데 소민이가 화장실을 갔어요. 소민이는 해물 된장찌개. 저는 찜닭.
선글라스.
야르.
비상구석 야르 같은 거 안 합니다.
야르. 거 안 합니다. 저희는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떨어져 있음? 거의. 저희는 우선 환전을 할 겁니다. 저희는 지금 도톤플라자로 출발했습니다. 예뻐. 저희의 호텔입니다. 어우. 여기가 저희의 숙소입니다. 이렇게 옷걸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저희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웨이브를 했는데 진짜 별로예요. 보이세요?
망.
진짜. 진짜 저희 오늘 트윈룩 같아요. 에겐 테토 아니야?
맞아.
저희는 유명한 스시사바 모시기에 왔습니다.
일 년 부글부글. 맛있지? 맛있지?
음, 음.
닭, 닭같지? 닭다리 같지?
닭다리? 음. 나 기대하던 이게 나왔어요. <laughs> 야. 아니, 이걸 보는데 내 콧구멍이 커지는
아, 용암 같아요.
와!
귀여워. 그치?
뭐가 제일 낫는지.
난 근데 이게 제일 베스트야.
평가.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싫다.
아니, 왜? 이런 거 니깔 아니야?
너무 큰데? 지금 일루미네이션 기간이라 이렇게 거리에 전등이 켜져 있네요. 저희는 지금 이 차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걸으면 발이 안 아파.
<laughs> 근데 우리 미래야.
우리 저렇게 한번 걸어볼까? <laughs>
이 약간 그런 거 같아.
어, 내일 살짝 실외로 가야 돼. 비가 오니까.
아,
맞는 것 같아. 대나무장입니다.
느낌이.
저희가 아홉 시 십이 분에 마지막으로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지금 쓸데없는 이, 이게 얼음만 녹아서 지금.
어렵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진짜 호랑이도 제 말하면. 그럼 이제 감자튀김! 저희는 이렇게 편의점에서 어머머머머 음식들을 샀고요. 아니, 어떻게 되냐? 야, 너 이거, 이거, 이거 안 까냐? 서로를 위해 웃긴 반팔을 샀습니다. 너 먼저 꺼내봐. 너 이렇게 뒤로, 앞, 이렇게, 이렇게 말고. 너 먼저 꺼내봐. 내가 먼저 실물을 좀 봐볼게. <laughs> 산 거는 이겁니다.
아, 잠깐만, 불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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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설마 똑같은 거 아니야? 됐어? 하나, 둘, 셋. 야, 저, 야, 우리 지금 어떻게 이런 똑같아, 이런 것도. 야.
저는 약간, 그,
수치스럽다.
성적이다. 진짜 젖꼭지가.
와, 진짜 웃긴다. 저희 방의 야경, 야경? <laughs> 뷰이고요. 어. 그냥 요렇게럼 생겼습니다. 지금은 새벽 한 시라서 어, 사람이 많이 없네요. 저희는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이틀날 밥 먹으러 출발합니다. 저희는 지금 모토무라 큐카츠에 왔습니다. 짜잔.
이거 그냥 하고 있는 줄 알고.
아, 진짜?
저희는 오브젯에 왔습니다. 와, 이거 뭐야? 뭐 만드는 거야? 키링? 야, 소민아. 봐봐. 이렇게 지갑 같은 거 사가지고 여름에서 오브제 붙일 수도 있네.
아,
난 이렇게 아까 이거 천이백 정도밖에 안 하네. 핑크색으로 해야지. 짜잔, 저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짜잔. 만들었어요. 나 만들었어.
잘했다.
짜잔. 저희는 지금 어, 미니 돼지 카페 왔는데요. 이렇게 돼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십오 분 동안 안 오면은 살짝 돈 낭비긴 해. 여러분, 저한테도 왔어요. 안 돼, 가지마. 제, 제 옆에 분은 이렇게 많이, 많이 데리고 계시군요. 부러워요. 저 친구분이 자고 있어요. 어, 방금 딱 깼어. 얘네는 뭐하니? 계속 이렇게 뭐 씹어 먹는다? 저희는 길을 가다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여기서 줄을 서서 사 먹기로 했습니다.
내가 계속 빵 타령했잖아요.
어, 그리고 우리 어차피 숙소 가니까 가서 먹고 나면 되지.
응.
위에만 엎어졌네. 짜잔.
응, 너가 먹어.
이거 뭔데? 딸기구나. 여러분, 저희가 지금 어, 카페 안논을 와서 뭘 시켰냐면요. 이거랑 그리고 망고 주스랑 그리고 이 친구는 칼피스를 시켰는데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인생 뭔가 죽었네 그거. 여기 이렇게 꽂아놔야겠다.
안 보이나 이렇게? 따단 따다단. 아, 십행년 시작되었습니다.
얘, 얘가, 아니, 얘가 그 은혼.
새끼만 안 나오면 돼. 제발. 제발.
소민이는 이만 원을 동전으로 환전해버려가지고 지금 개나 소나 다 뽑고 있어요. 보이는 거 이쁘면.
아, 잠깐만.
철수 같은데?
싫어.
야, 훈이 같은데?
싫어. 아니, 싫어.
알았어. 야, 철수다. 어? 야, 근데 훈이, 야, 근데 진짜 어떻게 색깔도 딱 그렇게 냅두냐?
철수.
고삐 풀려서 다 뽑고 있는 것 같아.
제발, 이거 두 개, 이거 세 개만 안 나오면 돼, 제발.
그러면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아, 싫다. 나 몇 개 나왔지?
어, 야, 괜찮은데? 하얀색이야.
아, 싫어.
야, 이거 같은데? 무민? 무민? 무민이다. 아니야?
아,
설마, 진짜? <laughs> 얘 나왔어. 얘네 세 명만 안 나오면 된다 했는데.
아, 이거 핑크?
아니, 너 이거 안 해? 왜? 왜?
응. 우리 준영 오빠는 왜요?
소민이의 마지막 동전 뽑기입니다. 해리포터.
핑크야.
어, 좋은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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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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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잠시만, 뭐야? 뭐야?
소민이가 뭘 파 제일 뽑기 싫어했냐면요. 이거랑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걸 제일 뽑고 싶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뽑으면 제일 운이 없다 했는데, 다행히 이걸 뽑았네요.
아니.
오늘 운이 좀 좋아요, 소민이.
아, 진짜 나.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경찰들이 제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야끼니쿠를 먹으러 왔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야 이거? 아, 짜자잔. 이거는 초밥이고요.
닭목살.
모르겠어요. 아, 닭목살이래요. 다 구워져서 먹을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쿠시카츠 집에 와서 이걸 까고 있어요. 저는 지금 거의 깠는데 얘도 지금 거의 까고 있고요.
아니, 왜 안 보여, 보여. 우선은, 오! 오! 왜, 왜, 왜? 어, 너가 싫어하는 건 아니야.
아! 아, 근데 귀엽네요. 귀여운데?
구라인 거 보여요. 하이파이.
예, 예.
오, 귀여워. 야, 내 건 더.
요거는 명물 도테야끼인데 제가 이거 먹어보고 진짜 너무 맛있어서 여, 여한테 이제 꼭 강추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 고기 먹어야 돼. 어.
안 짜?
치즈.
입니다.
저희는 아침부터 교토에 왔어요. 와!
사슴이. 귀여워.
안녕.
귀엽게 생겼어.
<laughs> 이렇게 사슴들이 많습니다.
내가 원래 내가 못 구한 걸 어쩌겠나 싶어.
어? 안녕.
아니, 날 물었어.
제 애완견이에요. 안녕하세요.
쉬한다.
안녕하세요.
음.
그래요. 저희는 카레를 먹어왔어요. 짜잔.
아, 나 그거 안 먹어. 어. 그러면.
저희는 지금 다 먹고 녹차 빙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늘 너무 이뻐요. 와. 짜잔, 저희는 지금 역 카페에 들어왔고요. 저희는 이제 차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이클로버 택시를 발견했어요. 근데 이게 한 천오백 대? 운영한다던데. 네, 그녀의 또 시작된 반란이.
아, 백 원 없다.
백 원이 없지.
당장 갖고 와.
아니야. 이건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나 보다.
귀여워.
아, 이거 하는 거야?
응.
와! 오, 깜짝아, 뭔데? 설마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게 뭔, 야, 근데, 근데 이게 뭔데?
어, 이거.
<laughs>
몰라.
어, 귀여워. So cute.
짱구입니다.
여러분, 소민이가 방금 이걸 먹으려고 여기 저, 줄을 섰는데 이게 랜덤이래요. 난 이것만 나오는 줄 알았어.
응. 네. 네. 제발. 제발, 탱, 제발. 제발.
누군데?
내가 어제 찍은 애, 기우.
이거 하나 산다고 천 원이나 집어넣는다. 똑같은 거야? 깜짝아, 씨. 네가 어제 찍으려고 했던 그 돼지 새끼 아니야?
맞아. 돼지 새끼라니.
잘 모르겠어요. 어, 누군데?
저희는 오늘 저녁에 빌딩에 가기 위해 착장을 갈아입었습니다. 냥. 소민님, 소민님 어떠세요?
애기들이다. 완전 완전 폭신폭신해. 한국 지하철하고는 딴판이에요.
완전 폭신폭신. 여러분 너무 이쁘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 진짜 실물로 와서 보셔야 돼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저희는 지금 쿠라스시 웨이팅을 걸었고요. 한 오후 열 시쯤에나 들어갈 것 같아요. 아니 확실히 토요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훨씬 많아요. 저희는 쿠라스시에 왔습니다. 이렇게 회전초밥집이고요. 아하, 와, 맛있겠다.
요즘 우리 거 나왔어.
짠! 지금은 애니 옷에 미쳐있는 소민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너 사고, 우리 오빠 사줘야겠다. 헉? 중복! <laughs>
아, 싫어.
중복이세요.
진짜 싫어.
저는 지금 돈키호테 와서 사고 있는데 소민이랑 떨어졌거든요. 소민이가 하나도 안 보이네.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다 끝냈고요. 소민이는 삼십만 원 옷을 샀어요. 짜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는 지금 이렇게 야식을 먹으러 왔어요. 짜잔. 이거는 여러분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건 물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체크아웃이 끝나고 이제 쇼핑을 하러 다시 갑니다. 아니 이제 공항역으로 가야지. 맛있지? 이 새끼는 지금 꼼데 와서 뭐 사는지 보- 어, 결제할 거야?
아, 아. 쿠폰이요?
여권.
여권, 네. 아, 나 베이프도 사고 싶은데.
근데 여기 베이프 너무 없어.
응.
그치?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지하철을 탔고요. 자리가 없어서 캐리어에 앉아 있습니다. 저희는 편의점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털었고요. 저는 모찌를 다섯 개와 녹차 초코송이랑 메론빵 등을 샀습니다.
저희가 타야 되는 건 저건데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기다리는 겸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희 캐리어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출구로 나가고 있어요. 처음과 끝을 문토스트로 장식합니다.
나 이거 했던 아닌데. 아, 그 이거 뭐? 아, 케이크.
아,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케이크. 되게 이상한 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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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그래, 이거 뭔데 이게? 아니 이게 뭔데요, 여러분들?
나 이거
아, 아, 이게 뭔데 이거? 뭐야?
핑구. 핑구 뽀뽀.
로맨
로맨 그 색, 로맨 그거 그 차이나 핑크 색깔 있잖아. 그거 그거 야, 너 진짜 너무 좋다. 너 맨날 진짜 진짜 많아.
이건 라이즈, 이거는 이건 라이즈인데 이거는 내가
라이즈? 라이즈. 짜잔, 뽀뽀 너무 안 돼, 안 돼.
오, 이거
아, 이거 다 먹었지.
음,
귀여워. 아, 아.
Shorty, it's your birthday. We gon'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We gon' sip Bacardi like it's your birthday.